여기서 이제 우리가 우리만의 룰을 만들어서 청크 거리를 제한을 두는 거죠, 집 지을 때.
그러면 내가 소녀들 한번 모아볼까요?
입주민들 좀 모아보시죠, 입주민들.
확인했어. 잠깐 테스트 좀 할게요. 여보세요, 은하씨.
예.
자, 합격입니다. 자, 짐 싸시고요. 잠시만요. 자, 채린씨.
네.
레이씨.
네.
합격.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뿌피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합격입니다.
아, 저 이번에 새로 또 입주하신다고 하시는 저희 또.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는데. 네.
자, 서류 통과됐습니다.
목소리 예쁘고 노래 잘 부르고 어리고.
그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그게 바로 저희 분내 신도시의 목적, 목표예요. 알겠죠? 분내 신도시 회의 들어갑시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야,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자, 분내 신도시 아닌 분들은 잠깐 자리 좀 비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분내 신도시인데요?
다 모인 건데요?
아니, 잠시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셋. 아, 여러분 이거 그냥 절로 옮길까요? 저기 우리 분내 신도시로 좀 옮겨야 될 것 같은데.
네. 네네.
좋아요.
출발. 아, 떨어지면 죽어.
다 밀었네.
자, 여러분 일단 일자 이렇게 딱 써봐요. 명단이랑 회의 한 건을 정리했어, 담비야? 아니, 미르가 보내준 건 뭐야?
PPT요. 제가 오늘 그거 하려고 왔습니다.
해, 그러면 네가 이거 뒷골 라이브 켜줘.
아니, 그 일단 회의 안건부터 받고 그거에 맞게 하는 건.
감사합니다. 그러면 담비부터.
첫 번째로는 어떤 식으로 이끌어가는 걸 원하시는지를 여쭤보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분내도 신도시 컨셉 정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그걸 정하고 나면 이제 집 위치 선정이랑 방법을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네 번째는 입주자 희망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할 건지.
아니, 입주자 희망하는 사람이 있다고 여기?
존나 많아요.
엄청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네 가지 안건으로 대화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수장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오케이, 일단 알겠고. 야, 마을 어떻게 할 건지는 우리가 분내 신도시잖아. 그래서 어두운 집은 절대 안 돼.
밝은 거.
밝은 거. 예를 들면 회색 돌 이딴 거 절대 안 돼. 핑크핑크하거나 하얗거나 뭐 그런 계열 아니더라도 밝은 집으로는 지어도 돼. 그리고 미루야, 미루 화면 공유해서 네가 이거 PPT 좀 하자.
예.
자, 진행시켜.
우선 이거 시작하기에 앞서서 새벽 4시에 또니 언니가 디자인을 좀 해서 그 위에 있는 게 이제 또니 언니가 만들어준 분내 신도시 마크입니다. 일단 베네치아 컨셉으로 가자고 에스카님이 얘기를 좀 하셨었는데, 좀 물길 해가지고 좀 보트도 놓고 항구도 좀 놓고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우리 습강이 이쪽으로 하고 싶대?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호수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아니 저 물을 어떻게 다 넣을 건데?
이걸 그대로 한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다.
아, 일단 알았어.
<laughs> 그다음 보면은 히트호른이라고 예쁜 마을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 있는 풀떼기들을 벚꽃나무랑 이런 걸로 좀 꾸미면 좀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만들면은 많이 알고 있는 한옥마을인데 이건 너무 흔해서
오. 자, 다음. 나는 이거 솔직히 말하면 안 끌리긴 해, 한옥마을은.
마크 서버 하면은 무조건 하나 정도는 나오는 그런 컨셉이어가지고 또 분내하면 벚꽃 아니겠습니까? 벚꽃 나무 하나를 딱 중앙에다가 만들고 주변을 집이 조그맣게 한 청크씩 기준으로 잡잖아요, 저희가.
아, 가운데다가 벚꽃 박아놓고.
그래가지고 네네네.
그거 이미 했어, 안 돼.
중세마을 컨셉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가운데에다가 광장이나 분수대 이런 거를 만들고 그 주변으로 또 집을 좀 두르는 거예요.
이거
마지막은 그냥 예뻐 보여가지고 들고 온 거거든요. 이렇게 물에 조금 떠있는 집 느낌?
이거 하면 drowned 밑에 생겨서 좀비 소리 존나 나. 하면 안 돼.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여기 지금 다 근데 각자 집 다 있지 지금?
집은 있죠.
자, 여러분 일단 제가 30살인데 나이 공개하고 저보다 누나이신 분 앞으로 나와보세요.
나 근데 이거
자, 몇 살이에요 레이씨?
아, 공개는 아닌데.
저 누나예요?
네, 그냥.
그럼 친구 합시다. 자, 뒤로 가시고. 자, 다음 또니 씨 공개했어요?
네, 공개했어요. 93년생입니다.
누나라고 부를게요 제가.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다 집이 따로따로 있지? 집을 짓긴 지어야겠네.
저희 여기 오려고 10만 원씩 다 준비해놔가지고 문제 없습니다.
마을 컨셉을 어떻게 할 건지 그것만 정하면 되겠네.
그쵸.
맞죠?
여기를 20등분으로 나눠야겠다.
칸도 다 맞춰놨어요.
어떻게?
그림을 그려드릴까요, 오아님?
어.
예, 이렇게 있잖아요. 일단 여기 땅은 꾸미는 땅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양옆으로 다 꾸미는 땅이라고 생각하면 7, 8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 이제 또 두 칸 띄어서 도로란 그런 거 놓고 15, 16 들어가고 19, 20 이렇게 넣으면 돼요.
됐네. 그럼 딱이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하고 솔직히 뭐 집 이왕 하는 거 다 이쁘게 짓고 싶고 뭐 좋은데 짓고 싶잖아. 이거 이렇게 할게. 나랑 스카형 집만 어디 지을지 내가 정하고 그 땅 남은 거 있지. 여기는 핀볼 탈게.
좋아요. 좋아요.
나랑 스카형 2번 11번 할게. 그러면은 2번 11번 빼고 자, 고채린부터.
저는 13번 하겠습니다.
자, 다음 로티.
4번 하겠습니다.
4번.
죽어가는데.
자, 규희.
저는 6번 하겠습니다.
자, 뽀링걸.
전 1번 하겠습니다.
자, 니니밍.
3번 하겠습니다.
담담비.
저는 5번 가겠습니다.
자, 르미루.
저는 15번이요.
15번. 다냐명.
7번이요.
7번. 자, 또니.
저 17번이요.
자, 빛나람.
아, 12번, 아, 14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뿌피.
12번 하겠습니다.
뿌피씨 몇 살이에요?
<laughs> 영원히 20살이요?
네. 자, 레이.
8번 하겠습니다.
8번. 자, 허니론.
저 16번 하겠습니다.
허니론님 몇 살이죠?
저 30 동갑입니다.
아, 그래 친구야. 자, 꽃머리.
18. 자, 유나.
저 10번 하겠습니다.
자, 담비.
저는 9번이요.
9번. 자, 네. 그러면은 저 19번, 20번 자리 누가 가야 되노?
이게 지금 약간
애매한 니즈.
누가 먼저 들어왔어?
니즈님 제일 먼저.
니즈.
니즈 19번 주고.
그 다음 1일님.
그러면 1일 20번 주고. 그리고 토요 위에 땅 더 민 다음에 땅 줘. 알겠지?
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봐봐. 사이사이마다 도로를 싹 다 만들자. 어떤데? 그러니까 도로 색깔 칠해줄 수 있어, 미루야?
여기 빨간 색깔이 도로예요.
아, 그렇구나.
아니 근데 꼭 도로가 다 있어야 될까요 혹시?
아니 그건 아니야. 이거 좋은 의견 있으면 말해줘.
저 레인데요. 가운데 중앙길만 일단 하나 만들고 나머지는 집들을 지은 다음에 중앙으로 이제 연결되게 자연스럽게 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저희가 반듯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서 띄어놨으니까 청크를 다 길을 뭐 쉽게 낼 수가 있죠. 가운데 일단 제일 큰 도로만 하나 먼저 만들고.
오케이 인정. 그리고 어차피 집 사이즈를 다 똑같이 할 건 아니니까 그러면 일단 여기를 이거 블럭으로 쫙 해가지고 하자. 그럼 그렇게. 일단 이거 파밍해놓을 사람 필요한데 이거 어디서 구해?
꽃잎이요? 이거 가위로 자르면 돼요.
각자 집에 있는 거 가져와도 대충 될걸요?
집에 좀 있어 이거?
다 가지고 있지
사람 많지 않아?
하자. 그럼 이거 좀 해. 나 이거 흙 얼마 안 걸리니까 이거 다 할게.
예.
이거 그럼 이거 좀 해줘.
벚꽃나무 17개인데 줄까요?
키워주라.
끝. 깔끔하다.
끝났네.
존나 빠르다.
지금 렉 좀 심해.
응. 야, 뿌삐야 그거 내가 할래. 뿌삐야 그거 내가 할래.
예.
나줘.
여기요.
심어.
아 그래?
누구지?
아 내 거. 아 줘.
레이장
훔쳐갔다.
더 줘, 더 없어.
여기요.
여기 있어요.
아니 주지마 말고 옆에 좀 해, 레이야. 또 주지마 말고 옆에.
아니 달라면서요. 달라면서. 잔뜩 갖고 왔는데.
이걸로 될 듯?
야, 내가 밥을 할래. 레이야 그만.
꾸연은 왜요?
끝.
벚꽃잎 더 필요 없어?
와, 본내 지린다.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여기서부터 5개 써야 된다 했나? 하나,
5개는 너무 낮아.
해 뿌리는데 기준으로 하면 되는데?
뽀리나 한 개 더 할까? 뽀리나 봐봐.
Good. 6개 맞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야, 한 개 더 있대. 이거 한 개 더 있대. 이거 좀 해줘. 자, 뿌삐야. 이거 한 개 더 있어. 이거 한 개 좀 메뉴 좀 해줄 수 있어?
아, 예.
고마워.
메뉴에 한 개?
하나, 둘, 셋, 넷, 다. 몇 개야, 지금 레이야?
위에부터요?
했어, 깔끔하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더 있대. 하나 더 있대.
이거 담비야 그거 하나 올려. 고마워 담비야.
아, 개웃기네 진짜. 와, 근데 금방 한다.
넷, 다여. 와우, 좋은데? 이러면 풀떼기는 언제 자라?
풀떼기는 다시 모양 맞춰서 하는 게 예뻐요.
풀떼기 갖다 붙여야 되나 이거?
네, 갖다 붙이는 게 예쁩니다.
이쁘게 좀 해줘.
아래 세 개 착착착 붙이고 위에 꼭대기 하나만 붙이면 돼.
이렇게? 여기?
아.
여기도?
아이. 뒤에도.
기다려봐. 이렇게?
Good.
우와. 오, 힘들어. 이거.
여기 맨 위에 있는 거 친수부터 내구까지 있는 거랑 수선 저것만 붙이면 되죠? 응, 붙였어요 머리에 수선. 또 뭐 안 됐어요?
아니
레벨 없어요 이제.
우리 레벨 많아, 기다려. 자 레벨 나눔해줄 사람 레벨. 자, 서로 도우면서 삽시다. 레벨 좀 도와주세요.
내가 줄게.
고마워.
줘.
체리나 밑에 거 두 개, 신발 두 개 이거.
이거 두 개?
이름 간본다. 오케이, 확인. 자, 그리고 갑바. 자, 레벨 15 있는 사람 15. 유나씨.
저 있습니다, 레벨.
규희 여기 갑바 두 개. 자, 이름 바꿔주세요. 간 볼게요. 제가 입을 거예요.
규희야. 채팅창 보고 있어?
주세요. 야, 칼은 수선 없어?
수선 칼 필요해요?
누구야?
돈이요.
돈이야. 남아?
저 오늘 딱 한 개 먹어왔어요.
아, 그거 넣었어.
저 칼 필요 없는데?
그럼 줘. 돈이야, 레벨 몇이야?
나 3.
자, 레벨 10 있는 사람 레벨 10.
유나요.
자, 유나. 아, 근데 왜 이렇게 기가 빨리 와, 여기. 고마워. 자, 레벨 27, 27, 27.
저 딱 27 있어요.
누가?
와.
레이요.
레이.
이름은 따로 바꿔야 될 듯?
이름은 나중에 바꿀게.
네.
고마워.
27 딱 들었어.
나 오늘 날개 먹었어.
끝!
여기 뭔데?
여기 땅 샀어요.
오, 벌써 샀네 여기는.
나는 어딘데 나.
여기서 부동산 구매.
찾으셨나요?
오.
하하하, 오케이.
뜬다.
드디어 집이 생겼구만.
그럼 이제 여기는 아무도 내 상자 못 열어?
활이 안 나오면 못 나와요.
가도 돼?
자, 이거 가져가봐, 셜커.
님 이거 캐드릴까요, 나무를?
하하하하, 오케이. 자, 비켜. 됐어.
자, 이걸 이렇게 까면
열심히 하고 계세요. 다른 사람이 먹을 수도 있어요.
줘.
누가 먹을게?
누가 먹을게?
누가 먹을게?
누가 먹을게? 맞추면 주지.
누가 먹을게?
누가 먹을게?
배 가른다. 자,
인벤 세이브권 있지롱.
자, 정답 꽃머리.
오.
아니. 유나 씨.
또 뺏겼네.
누가 유나게?
유나 씨.
내가 먹을게.
누가 유나게?
니 해라, 니 해라.
좋아야.
어.
나는 내 땅은
없어. 쪼야, 바다 랜턴 5세트만 구해와봐.
바다 랜턴이 뭐고? 기다려봐, 네이버에 쳐볼게. 아, 이거 뭐 어디서 구하는데?
쪼야, 니 여기서 좀 놀아라 애들이랑.
야야야야, 엄마, 엄마, 엄마! 니 어디로서 도망가는 거야? 솔직히 말해봐. 니 어디로서 도망가는 거지?
나 지금 컨디션 안 좋아.
아니, 기가 쪽쪽 빨렸네.
쪼야, 나 여초회사 다니는 거 같아.
<laughs>
님 별풍선 5개 오아야.
나 여기 있어, 여기서 있어. 이렇게 너만 보며 기다려 난. 오 나의 birthday처럼 첫 데이트처럼 너를 기다려 거야. 나 거기 있어, 거기서 있어. 이렇게 나만 보여 기다려 나. 하얀 솜사탕처럼 첫 키스처럼 그게 보여.